쏙쏙 다른그림찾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총 3문제 90초 안에 다른 세 곳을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공개합니다.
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공개합니다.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공개합니다. 쏙쏙이와 함께한 오늘 즐거우셨나요? 작은 차이를 하나하나 알아가는 시간이 집중력 향상은 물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놓친 부분이 있어도 괜찮아요. 다음번 영상에서는 꼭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쏙쏙이는 다음에도 또 다른 그림 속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올게요. 그때까지 건강히 계시고 늘 웃는 하루 보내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